Hi guys, 오늘은 저기 프놈펜에 있는 서울대 프놈펜 왕립대학교 한번 구경 와봤습니다. 여기 캄보디아 대학교는 얼마나 큰지 괜찮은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Let's go! 어, 자, 지금 여기가 캄보디아 국립대학교잖아요. 국립대학교라고 해서 학비가 굉장히 좀, 어, 다른 데에 비해서는 좀 싸다고 합니다. 음, 한국인이 여기에 만약에 편입인 그냥 입학한다 했을 때, 어, 그렇게 문턱이 높지 않답니다. 자, 여기 프놈펜 왕립대학교 안에서 아이에프엘이라는 어, 수료 과정이 있답니다. 이렇게 캄보디아어를 배울 수 있는 그런 과정이 있어서 만약에 뭐 원하신다면은 그런 것도 한번 찾아봐서 이렇게 오, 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씨케이씨씨와 씨제이씨씨라는 어, 공연장이 있다고 합니다. 씨케이씨씨는 한국에서 이렇게 지원해줘서 만들어진 공연장이고, 씨제이씨씨는 일본에서 이렇게 도와줘서 만든 공연장인데, 거기서는 어, 케이팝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뭐 공연 같은 거, 그리고 뭐 알려주는 것도 있대요. 추억의 공중전화. <laughs> 우와, 한국 거랑 거의 비슷하네. 거의 비슷. 와, 추억의 공중전화. 이야. 아, 이렇게 보면은 여기 그 카페거든요. 카페 테라스 같은 곳인데, 나무 밑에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테이블이 딱 조성돼 있어갖고 다 같이 모여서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참 열정 있네. 화이팅! 아, 지금 여기 보니까 와, 장관입니다. 여기는 확실히 동남아이기 때문에 대학생들이 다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거든요. 그래갖고 여기 오토바이 주차장인데, 와, 무슨 그 중고차 매장 같이 이렇게 오토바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아, 저희 한국 대학교는 다 차, 자가용인데, 다 자가용 타고 다니고 통학버스 있고 그런데 여기는 다 오토바이. 음. 아, 여기 또 이제 주차장 옆에 이렇게 왔는데, 제가 사실 여길 보고 여기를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길 가다가 봤는데 호수가 꼭 무슨 공원처럼 조성돼 있어 갖고 딱 이게 되게 좋아 보여서 한번 와봤는데, 어, 역시나 무슨 청춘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이게 커플들도 있고 공부하는 대학생분들도 있고, 어, 굉장히 여유롭고 자연 친화적인 학교. 예, 그리고 어, 여기가 어, 도서관이 있대요. 도서관. 도서관이 있는데 이제 일반 사람들한테도 뭐 개방을 하고 하긴 하지만 지금 사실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막 사람 많은 곳은 좀 그런 것 같고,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은 조금 한가한 시간대, 사-, 어, 대학생들이 빠진 시간 아니면 없는 시간, 한가한 시간대 한번 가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